금융감독원에 정식 등록된 대부업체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경제입니다. 금융감독원이 직접 감독하는 대형 대부업체로서 서민금융 우수 대부업체로 선정되어 안전성을 자랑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케이파이낸셜 대부의 대출 종류, 신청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케이파이낸셜 대부는 지방자치단체가 아닌 금융감독원이 직접 관리 감독하고 있는 대형 대부업체입니다. 또한 금융감독원이 선정한 서민금융 우수 대부업체입니다. 불법적인 추심행위나 과도한 이자 부과와 같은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는 안전한 업체를 선택해야 합니다. 오케이파이낸셜 대부는 고객의 다양한 상황에 맞는 대출 상품을 제공하며 대표적인 상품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직장인 신용대출. 이 대출은 고객의 신용평가를 기반으로 하며 신용상태에 따라 대출 한도와 이자율이 결정됩니다. 부동산 담보대출. 부동산을 담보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옵션으로 부동산 가치에 따라 대출 한도가 결정됩니다. 뿐만 아니라 오케이파이낸셜 대부는 다른 대출 상품도 제공합니다. 인슈론, 보험약관대출 후순위 담보대출, 보험담보 후순위 대출, 개인회생 대출, 금융회사 대출로 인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고객을 위한 상품 등을 제공합니다. 오케이파이낸셜 대부 대출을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고객센터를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연락처와 신청 가능한 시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대출 진행 절차는 대출 상품과 담보 여부에 따라 약간 다를 수 있습니다. 신용대출의 경우 다음과 같은 단계를 따릅니다. 대출 상담, 서류 준비, 서류 접수 팩스, 대출 심사, 본인 인증 확인, 대출 실행. 반면 담보대출은 다음과 같은 단계를 거칩니다. 무방문 인터넷 신청, 대출 문의 및 상담, 대출 서류 준비, 대출 신청서 작성, 담보물건 감정, 대출 심사, 대출 승인 및 한도 결정, 근저당권 등 설정, 대출 실행. 대부업체를 선택할 때 신중한 결정을 내리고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대부업체를 찾아 이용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오케이파이낸셜 대부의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